음, 어, 빨리 가보도록 하죠. 계단 밑을 내려가면 바로 오른쪽에 있다고 했나? 한번 가볼까요? 요즘 목이 잘 안 좋아요. 아, 소리를 너무 많이 질러서. 음, 바로 오른쪽에 있다고 하던데. 오, 여기다. 식당. 음. <gasps> 식당도 엄청 넓어. 조용히 밥을 먹는다. 너 때문이었어. 응? 어디서 무슨 소리가? 너 때문이었다고. 내가 죽게 된 이유. 헉, 죽었어? 너 때문이었구나. 이제야 기억이 돌아왔어. 주-, 죽게 됐다니. 그나저나 누가? 누구야? 나? 너 때문에 죽게 된 사람. 어, 무슨 소리야? 내가 진짜 제니라고. 내가, 내가 진짜 제니라고. 제, 제니? 너 죽은 거 아니었어? 죽었으니 네 눈앞에 안 보인 거지? 그, 그럼 유령? 이제 그만 떠들어. 죽일 거니까. 칼이 공중에 떠 있었고 그 칼은 유아, 루아를 향하고 있었다. 야! 푹! 칼은 루아의 가슴에 찔려져 있었다. <laughs> 이제 너를 죽였으니 다음에는 크리스. 크. 엔드. 저택을 나가서 그림이 많이 보이는 건물로 들어가세요. 열쇠. 알겠습니다. 아, 이게 끝인가요? 음. 저택에 일단 나가보라고 했죠? 어, 여기서 그림이 많이 보이는 집. 저번에 그, 그 첫 번째 집인가? 갈까요? 어, 여기, 저기, 저기. 응. 여긴가? 열쇠가 필요가 없는데. 야, 이 횃불을 따라가 주세요. 음. 아, 이거를 좀 이렇게. 음. 제작자 후기. 안녕하세요. 두 번째 마인크래프트 피이 탈출맵 저택의 소녀로 돌아온 양은입니다. 아이, 뭡니까 이거? 어. 건축을 못하는 양은은 이번에도 역시 금손님의 건물들이 그, 건물들 빌려왔습니다. 이번에는 이호직님의 저택. 이번에도 스토리 해석, 이 탈출맵의 스토리는 저택이, 저택에 살고 있는 제니라는 소녀의 스토리가 진행됩니다. 제니, <clears throat> 제니는 원래 크리스가 데려온 딸입니다. 그 이유는 부모님 방에 있는 크리스의 일, 일기를 보시면 첫 번째도 sad ending이어서 뭐야? 아, 아, 일기를 보시면 확인할 수 있었죠? 어, 일기? 아, 아이고 빨리 가자. 일기를 아, 아무데나 설치대로 그냥 버릴까? 그죠?
자, 크리스의 방? 한번 가볼까요? 크리스 방? 나는 크리스의 방 못 가봤는데. 크리스. 여기가 크리스의 방인가? 크리스의 방이 어디지? 여긴가? 아닌데. 부모님 방? 아, 극장은 부모님 방 바로 앞에 있었다고 했으니까. 거기 부모님 극장으로 가보면 되겠네요. 아하, 그런 쉬운 생각을 못하다니. 나 참. 어, 여기, 여기. 어, 저, 누구 있나요? 누구 있어요? 이런 데 잘 숨겼을 텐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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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지? 여긴 없는데. 밑에 있나? 아우, 아우, 아유, 아유. 어디 있지? 설마 여기? 잠깐. 일단은 시야를, 아우, 어, 이제 편하네. 음, 부모님 방에 일기가 어디 있다는 거죠? 없는데. 어디 놔주셨어요? 아니, 어디다 두신 거야? 일기야. 부모님 방에 없나? 설마?
다 부숴버리기 전에 다 나와. 부순다. 설마 여기 있나? 어, 어! 여기 있었어. 아, 진짜. 천팔백이십에서 천팔백삼십오 년 얘기. 천팔백삼십오 년 팔월 삼 일. 오늘도 무더운 날이었다. 하지만 납치됐었던 나의 진짜 딸을 찾았어. 부유하게 저택에서 살고 있어야 되는 나의 딸이 화장실 많은 집에서 굶주리며 살고 있었다. 나의 저택으로 데려와야겠어. 천구백삼십오 년 팔월 사 일 나를 찾았다는 말을 아내에게 해주었는데 그렇게 기뻐하는 걸 딸이 납치한, 납치된 후에는 본 적이 없었다. 천구백삼십, 천팔백삼십오 년 팔월 칠 일 요즘은 제니를 데려올 수 있는 생각을 하느라 바쁘다. 하지만 이 일이 시간 가는 줄도 모를 정도로 재밌다. 그러면 다시 거기로 가볼까요? 깨! 어우, 어떻게 깨? 깨! 다 깨! 여기 맞나? 아유, 아닌데. 뭐야, 여긴. 숨겨봤던. 그치. 길을 잃었어요. 길 잃었어요. 저기요. 살려줘요. 어, 여기. 에휴, 아유, 도망가자. 어. 도망가요. 도망가. 도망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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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여기는, 어? 사람이 사는 데가 아니야. 여기는 안 돼. 여기는 터가 안 좋아. 역시 터가 안 좋았어. 어. 그래서 보면, 어? 그거, 그거잖아, 그거. 어? 그 제니, 그거 진짜 제니 때문에, 루아가 진짜 제니라는 거. 그리고 제니의 방에서는 시온에 대한 제니의 마음도 있었습니다. 이 일기들은 못 찾았던 계셨을 것입니다. 일기들은 책장 근처 회색 카펫 아래에 있는 상자에 있습니다. 못 찾는 분들 그곳에서 찾으시고요. 응접실에서 시온이 이제는 안 그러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제니가 시온한테 계속 진정한 사랑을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스토리 해석은 끝이 났습니다. 이번에도 sad ending 되어버렸는데요. 다음 예정 탈출맵. 저택의 소녀가 인기 많으면 저택의 소녀 외전, 행복의 마을, 뭐야.
첫 번째도 sad ending이어서 이번에는 해피엔딩으로 끝내려고 했는데 마음처럼 안 되더라고요. 어쨌든 저의 두 번째 탈출맵도 잘 플레이하셨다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 탈출맵이 재밌으셨다면 저희 다음 탈출맵과 전에 탈출맵이 남학생의 여학생도 플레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탈출맵에서 만나요. 다음 예정 탈출맵. 저택의 소녀가 인기 많으면 저택의 소녀 외전 행복의 마을. 어, 그렇군요. 음. 음, 그러면 일기들을 한번 다 찾으러 가볼까요? 이번엔 크리로 부셔 부셔! 죄송합니다, 제작자님. 음. 어, 이 층에 있었죠? 제니 방은? 거기. 에. 어. 제니 방이, 아, 이 제니 방이 일 층이었나? 아, 여긴가? 여기는 제니 거기가 없는데. 제니의 방이 어디 있다? 아유, 아유. 어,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 어, 너, 아무것도 없는데? 아우! 어휴, 깜짝아. 제니의 방이 어디 있지? 아, 여기구나. 책장 쪽 회색 카페. 아, 저기 있네. 천팔백삼십오 년 이월 팔 일. 오늘 아버지께서 약혼자를 정해주셨다. 가문도 괜찮고 인물도 괜찮다. 천팔백삼십오 년 이월 십이 일. 오늘 그 약혼자를 밖에서 보게 되었다. 다시 봐도 잘생겼기는 정말 잘생겼다. 나를 보며 인사를 하는 것을 보니 그 사람도 내가 나쁘진 않나 보다. 천팔백삼십오 년 삼월 오 일. 일기를 안 쓰는 며칠의 시간 동안 나는 시온에게 빠져들어가고 있는 것 같다. 천팔백삼십오 년 삼월 이십팔 일. 오늘 시온에게 진심으로 좋아한다고 고백을 했다. 하지만 시온은 웃으며 다른 이야기를 했다. 아직 나를 진심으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다. 하지만 언젠가는. 시오, 천구백, 아, 천팔백삼십오 년 사월 삼 일. 시온은 아무리 유혹을 해도 나는 좋아하지 않는다. 난 시온한테 빠져들, 빠져들고 있는데.
천팔백삼십오 년 구월 이일 부모님의 충격적인 말을 들은 지 벌써 며칠이 지난 것 같다. 그 애를 찾으면 나를 버릴 거야. 두려워. 어떡하지? 천팔백삼십오 년 구월 이십일 나를 버리면 어떡하지? 그냥 죽여버릴까? 이 상자 똑같이 숨겨둔 게 부모님 방에도 있습니다. 아, 여기에 제니의 마음이 드러나 있네요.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탈출맵으로 돌아오도록 하죠. 근데 음, 그, 제 생각에는 음, 그, 아니, 멍멍이들하고 같이, 아니요. 그, 제 생각에는 그, 루, 뭐였지? 루아가, 어, 진짜 제니였던 것 같고요. 어, 지금 저, 다시 말해, 제니는 가짜인 것 같습니다. 데려왔다고 했으니까, 어, 부모님의 뱃속에서 태어난 건 아닌 것 같네요. 하여튼, 재미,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이야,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걸로 찾아오도록 하죠. 그럼, 뿅!